아, 다 촌놈 이거 뭐 광명역에 내려서 버스 타고 한번 인천 컨벤션 센터로 가볼게요. 버스 안 탄 지가 한 삼십 년 된 것 같은데. 잘 찾아왔어. 여기까지 잘 찾아왔어. 버스를 송도 인천 삼천이 번. 아, 좋아 좋아. 제가 포스코 단지거든요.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드디어 포항에서 인천 박람회장에 도착했습니다. 자, 인천 낚시 박람회 내일까지네. 자, 정수레져. 어, 좀 이따 일단 찬찬히 둘러보는 걸로 하고, 일단 눈스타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눈스타가 어디 있을까요? 눈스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눈스터 평광 선글라스예요. 한번 착용해 보시고요.
네.
국내산 백 퍼센트 제품이라
얘는
아, 그렇습니다.
저희가 정말 자외선 근적외선에 편광 기능까지 다 통합적으로 넣었고요.
그렇다고 생각을 하시고 꼭 쓰세요. 아니, 달라요. 왜냐면 형광이랑
그냥 필름 붕착이 아니라 진공 증착까지 했기 때문에 생활 기스에, 기스나 벗겨짐이 없습니다. 저희 일 년 무상 에이에스까지 관리 다 해드리니까요. 하루 종일 끼고 있어서 눈이 피곤함이 없습니다.
그래도 예, 꼭 쓰셔야 돼요. 지금 써보시면 알지만 렌즈가 달라요.
찬찬히 보시고요. 한번 이게 시원한지 아닌지 한번 착용해보세요.
요것도 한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환영합니다.
눈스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우리 요 평광 선글라스, 우리 낚시인한테 어, 가장 필수 평광 선글라스인데, 이 눈스타에 대해 갖고 한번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어, 보통 평광 선글라스 하면 누구나 몇십 개씩 있고 몇 개씩 있고 있으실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눈스터를 찾는 이유는
네.
이거 한번 착용해보세요.
보통은 아니, 평광 다 똑같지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눈 시원합니다.
근데 평광 선글라스라도 렌즈마다 달라요.
자, 착용 한번 해보세요. 눈이 정말 시원하고 편안합니다.
예, 저희 거는 백 퍼센트 테 렌즈 다 국내산 제작한 거고요.
착용해보세요. 눈이 국내산 백 퍼센트고요. 눈이 시원합니다.
중국에서 들여온 게
아마
아,
아닙니다.
괜찮아, 오, 괜찮네 하실 거예요.
국내산이고, 네.
네, 그리고 저희 거는 이 렌즈를 사용하다가 어떻게 하다가 바다에서 뚝 떨어질 거예요.
자, 평광이고 맞고요. 평광 선글라스 한번 보시고 가세요.
네.
근데 이게 바닷물에 빠지고 나면 건조를 시키고 나면 다른 거는 이게 얼룩이지거나 벗겨질 거예요.
저희는 백 퍼센트 다 국내산 제품이에요. 일 년 이상 무상 에이에스 가능하고요.
그죠, 그죠, 그죠.
저희 거는 빠졌다가 건져서 물에 흐르는 물에 한번 쓱 해서
렌즈 하나는 이게 진공 증착까지 했기 때문에 벗겨짐도 없고요.
어,
건조시켜주면 벗겨지거나 얼룩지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바램도 없고요. 생활 기스도 굉장히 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아, 그래요.
정말 좋은 렌즈예요.
렌즈는 이렇게 했을 때 기스가 난다고
저희 이거는 국내에서
기스나죠.
하죠.
낚시 카페에서도
특히 요
저희 거는
지금 저희 눈스터 하면 다 어,
미러 렌즈 요런 것들은 기스가 잘 가요.
네, 그
네.
오플링 갖고 계신 분, 눈스터 갖고 계신 분들은 다
문제가 상당히 많다고 해요. 근데 저희
네네.
저희 갈아타고 계세요.
거는 그게 없습니다.
지금. 그 정도로
어,
왜냐면 저희가 토퍼도 이렇게 몇 개 있지만
저희가 하나는 정말 자부심 있게 갖고 나.
네.
다른 것도 많은 종류가 많고요.
요 설, 요 안경을 만들 때 요 안경 알을 코팅 증착하는 기계를 저희가 만들어요.
많으니까 테별로 많으니까 나한테 어울리는 게 어떤 건지 보고 편안하게 착용 한번 해보세요.
아.
요 기계를 만드는, 요 렌즈를 코팅하는 기계를 만들다 보니 기능을 다 아는 거예요.
착용 한번 해보세요. 에이에스 무상 일 년 다 해드립니다. 저희가 걱정하지
어.
그래서 다른 데하고 다른 기능이 저희는 또 들어가 있는데,
마시고요. 뭐 하시다가 뭐 기스 났어 보내주세요. 그냥
어.
이 안경 알이, 요 알이 다른 데하고 다르게 저희는 안경을 만드는 씨알 렌즈로 제작을 합니다.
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근데 너무 좋은 렌즈라서 저희가 저기 해드리고요. 저희가 삼십 분, 삼십 분
아.
그 안경을 만드는 씨알 렌즈를 제작을 하고 거기에 또 한번 이 유해빛을 차단하는 기능이 들어가 있는 작업을 또 한 번 했습니다.
으로 블루라이트 차단되는 보호 안경까지 현재 온라인에서 칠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안경까지 같이 드려요. 도수 없으니까 핸드폰 보실 때 꼭 끼고 착용하시고
어.
네, 그게 바로 근적외선 차단 기능인데
핸드폰 하세요. 눈 정말 시리지 않고 좋습니다.
음.
이것까지 같이 드리니까 정말 좋은 기회예요.
보통은 다른 렌즈에는 들어가 있지 않아요.
음.
좋은 기회에 하시면 해보세요.
근데 저희 거에는 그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썼을 때 어, 다른 거보다 왜 눈이 더 시원하고 편안하지?
저희 올해 신제품이에요. 이게 수입이라는 제품이.
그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에요.
딱 쓰는 순간, 어, 눈이 왜 이리 시원하지?
그리고 이거를 저희가 낚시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거를
네, 맞아요.
그렇더라고.
많이 추천을 해드려요.
맞아요.
네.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편광 선글라스를 끼고
요거 한번 해보세요. 이거 굉장히 예쁩니다. 아, 이거는 요거
음.
또 반사되는 빛을 막기 위해서 미러를 쓰시는데
괜찮고요. 요거는 굉장히 멋스러워요.
음.
그 기능을 쓰는데 왜 눈스터를 찾는지 제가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착용 이것저것 다 착용해보시고 괜찮은 거 해보세요. 이게
아.
꼭 눈스터를 찾으셔야 돼요.
저희가 테가 저희 맞게 조명을 떴어요.
어.
우리나라 사람 의상에 맞게 조명을 직접 떠서 한 거기 때문에
왜냐하면 저희는 모든 제품에 눈을 보호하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편광 기능, 미러 기능, 아까 말씀드린
가볍습니다. 저희가.
네.
근적외선 차단 기능, 모든 유해빛을 차단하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렌즈, 렌즈 또한 안경점에서 파는 렌즈,
뭐
음.
안경 받치를 그 렌즈에다가 다 작업을 한 거예요.
시중에 나와 있는 뭐 자외선, 뭐 블루 라이트 이런 거 다 들어가
그렇기 때문에 렌즈 하나는
아, 블루 라이트까지?
있습니다. 그거는 다 들어가 있기
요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오.
때문에 그런 거는 신경 안 쓰고 그냥 편안하게 쓰시면 돼요. 골프 하시는 분들 멀리 날아가는 공 보실 때 이게 굴곡이 진대요.
꼭 낚시 아니셔도 괜찮습니다.
다른 선글라스는.
네.
일상생활에서
네.
저희 거는 그게 없답니다.
운전하실 때 꼭 이거 하세요.
오.
선글라스를 저희는 주로 낚시하시는 분들한테 많이 판매를 했는데 골프 하시는 분들이 써보고 정말 이거 탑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눈이 시원하고 편안합니다. 한번 둘러보시고요. 저희 한번 보시고 오세요. 아마 다른 거 보시다가 저희 거 보시면
그래서
저도 써보니까 이게 눈이
느낌 다르실 거예요.
네.
보통 선글라스들을 쓰면 좀
눈썹입니다.
네.
눈이 좀 아리고 막 이러거든요.
가세요. 눈이 정말 시원하고
아,
근데 이거는
편안합니다.
그러셨구나. 네.
그런 게 없더라고.
선글라스 보시고 가세요.
어, 저희 거를 쓰시면서 문제점이 해결이 된 게 뭐냐면,
우리 아이들 것도
음.
어, 날아가는 굴곡이 있을 때 다른
있으시니까 한번 보시고 가세요.
음.
거는 이게 아른아른해서 안 보인대요.
네네네.
그리고 선글라스를 썼을 때 어지럽고 뭐 이렇다는데 저희 건 그게 없다고.
네네네, 어지러워.
어, 눈스터 이게 메이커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른 어떤 메이커보다 좋다.
어. 아.
눈스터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탑이다라고 하시면서 명품,
청각 선글라스 보시고 가세요.
보통 선글라스가 아니네, 그죠?
명품 다른 뭐 몇십만 원짜리 쓰신대요.
어. 예.
근데 써보고 나서는 아, 그걸 못 쓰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눈스터입니다. 청각 선글라스 보시고 가세요.
정말 좋다.
국내산 백 퍼센트고요. 자외선 차단에 대한 눈 시원하고 편안합니다.
가격도 가성비가 상당히 좋던데, 이게 보면 우리가 노지에서 낚시를 하거나 등산을 하거나 운동을 하실 때 비싸게 주면 좀 아껴서 써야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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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렇다 하시더라고요.
땀 흘리고 이러면 안 써요.
네. 네.
멋으로만 끼는데, 원래 선글라스는 그 평상시에도 쓰는 게 맞죠.
<laughs>
햇빛이 있을 때는.
네네.
눈 보호를 위해서.
지금은, 어, 작년, 작년부터 아마 기후변화가 좀 많이 변했죠.
눈스터입니다. 선글라스 한번 보시고 가세요.
네네.
착용 한번 해보세요. 눈이 정말 시원하고 편합니다.
작년보다 지금 올해는 더 심합니다. 그
음,
착용해보세요. 자외선 근적외선을 차단되기 때문에
기후변화를 우리가 그나마 버틸 수 있는 게 우리가
음,
일상생활에서 눈 보호해줄 수 있습니다.
피부 보호는 열심히 하시잖아요.
네네.
편안하게 보세요.
얼굴, 눈 빼고 다 가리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낚시 방송이나 낚시하실 때
<laughs>
선글라스 보시고 가세요.
보면 눈만 빼고 다 가리시는데 우리 눈이 제일 중요합니다.
예.
아유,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눈만큼은 꼭 요 선글로, 어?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우리 눈스터 선글라스로 꼭 보호해 주세요.
그렇죠.
제가 선글라스가 참 안 어울려요.
아, 멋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안 쓸 수가 없어요.
<laughs> 음,
안경, 제가 사무실에서 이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을 쓰고 일을 합니다.
네네네.
이거는 저희는 블루 라이트 차단도 되고 근적외선 차단이 또 들어가 있어요.
음,
가격대는 약간 다르지만 요걸 쓰면 저 같은 경우는 오십 대다 보니까 눈이 건조증이 있어요.
음, 음,
그 건조증이 없어요. 제가 요걸 끼면 눈물이 나거나 이게 없고 정말 눈이 시원합니다.
음, 음. 아, 요런 종류도 있구나. 종류가, 예, 보잉, 아, 보잉.
네, 요건 보잉이고요. 네, 요즘 올해 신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착용 한번
네, 네,
보잉.
해보세요.
네, 네.
요것도 스윙인데 올해 신상입니다.
아, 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누구나가 썼을 때 편안하고 누구나가 잘 어울립니다.
어, 음,
요런 제품들은 우리들이 꼭 어, 아무 선글라스나 쓰지 마세요.
음,
꼭 눈스터 거 왜 다른지를 직접 경험해 보시는 기회가 오늘 송도 낚시 박람회가 될 거라고 봅니다.
네. 박람회.
꼭 찾아와 주세요.
가격은, 어, 예, 가격은 어떤가요?
아, 저희가 행사를 거의 많이 안 하고요.
네.
지금 현재 인터넷이나 쿠팡이나 네이버에서 십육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십육만 구천 원.
네.
우와.
근데 오늘 내일까지만 십이만 원에 드리고 있고요.
십이만 원에, 오, 오늘 내일까지 박람회 기간 동안 여러분들 절호의 찬스입니다.
네. 그쵸? 네, 공고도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구매하시는 삼십 분한테만 선착순으로 요 블루 라이트 차단 보호안경을 선물로 드립니다.
절호의 기회입니다. 어. 아, 선물로.
네, 그래서 오늘 내일 오시는 분들한테는 꼭 좋은 혜택이 될 거라고 봅니다.
음. 그러면 오늘 방문하시는 분들한테만 그렇게 혜택을 주나요?
구매하시는 분한테만요.
오, 오늘 방문 안 하고 만약에 구매를 하면 전화로.
네네. 전화로, 전화 구매 오늘 내일까지만 해드리겠습니다. 전화 저한테 주십시오.
아, 빨리 전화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엣지티비에 보면 또 번호가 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제가 어, 번호는 알려드릴게요.
미디어 스태프, 네. 미디어 스태프들, 이 민물 낚시를 하는 이 아우들인데 눈들이 반짝반짝반짝해. 왜냐? 눈스타라서. 어? 이 눈.
와노찌죠, 와노찌. 봄도 용추.
영주랑 같이 오지 마.
네?
영주랑 같이 오지 마.
형님 뭐 요즘 바빠갖고 뭐 저도 잘 못 봐요.
어서 오세요.
시간은 금방 잘 가네. 시간. 여기 다섯 시간인데. 네, 다섯 시간. 한 네 시간? 네 시간이면 안
자, 이런 것도 있네.
네. 착지, 착지, 착지. 야, 지금 보통 아니네. 어? 그러면 이거 선택하신 분들만 손 들어보세요. 몇 분인가 다 손 이분들을 데리고 또 이걸 한다는
나, 나. 이건 오만 원이라 지금.
로마 있고.
평광 선글라스입니다.
얼마나
아니요. 수분, 수확, 수분, 물.
몇 단이야?
디자인은 다 비슷해요.
무슨 낚시?
네,
요수.
근데 입어보시면은
기능성 낚시. 방수는 기본, 땀은 배출하고 바람은 막아줍니다. 기능성과 스타일을 하나로, 세련된 디자인으로 낚시 등산, 사계절
네, 이 분 달리면은 계속 링크 하시면 되십니다. 마지막에 역전할 수 있을지.
그 눈스터가 뭐 어차피 그 눈이 시원하고 그 렌즈가 좋다는 건 뭐 웬만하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실 텐데, 진짜로 지금 제가 그 한 사 개월째 지금 눈스터를 쓰고 있는데, 진짜 그 렌즈만큼은 그 타사에 비해서, 저도 이제 타사 제품을 많이 갖고 있는데 그 타사 제품하고 비교해 봤을 때 정말 렌즈 자체는 모르겠어요.
그렇죠. 네.
그 디자인은 제가 선글라스 편광은 거의 뭐 그 비슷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이 렌즈만큼은 진짜 저희 눈스터께 진짜 탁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진짜 눈이 너무 시원하고, 예, 그렇지.
서는, 서는 순간, 아, 왜 이리 시원하지?
예, 예, 예.
<laughs>
그러고 뭐 제가 어차피 낚시 외에 또 그 골프도 치는데 골프 칠 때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그 진짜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좋은 제품 많이 홍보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좀 잘 못 만드는데 안경 안 하고 쪽도 형제지간이다 보니까 그냥 주문해서 하는 정도 그렇게 하고, 원래 전공이 안경 만드는 거에다가 그 코팅하는 게 있습니다. 안경 코팅. 그게 안경 코팅 기술의 장비까지 원래 가지고 있는 기술이 그겁니다. 그러다가 그 직원들이 그 직원들이 원래 핸드폰 말고 핸드폰에 그 보호글라스 있지 않습니까? 그것 쪽을 제가 준비를 해가지고 판매를 하는데 선글라스 좋다고 아까 보니까 너무 엉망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선글라스 잘 만드는 건데 왜 이걸 비싸게 주고 샀니? 이렇게 했더니 아, 야, 이거 너무 좋은 거라고 막 칠십만 원, 팔십만 원 이러는 거예요.
물론, 물론 뭐 이름도 있습니다만은 이건 내가 볼 때는 불량품 같다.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시작한 것이 선글라스를 내가 만들어줄게 이렇게 해서 써보기 시작하는 사람들 깜짝 놀라는 거예요. 이렇게 좋으냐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눈스타가 탄생이 된 겁니다.
음.
그런데 만들다 보니까 삼 년 전에 그걸 했는데 어, 파는 게 너무 힘드는 거예요. 홍보도 힘들고.
그렇죠.
그리고 저는 이쁘다고 그러는데 소비자들은 또 별로 안 좋다고 그러시고.
<laughs> 모릅니다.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재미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자, 호봉이네, 호봉. 호봉 텐트도 있고, 파라솔, 파워뱅크.
네, 최고화력 방향번호입니다. 네, 기본 다리부터 일 단, 이 단, 삼 단까지 높이 조절되고요.
자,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이십사 눈스터 필드 스텝 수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최헌주 스텝님, 임명장 귀하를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 눈스터 민물낚시 스텝으로 임명합니다. 앞으로 저희 눈스터와의 인연으로 대한민국의 낚시 문화를 선도하고 더 많은 낚시인들의 눈을 보호하는데 앞장설 수 있는 브랜드 홍보대사로서의 역할을 부탁드립니다. 눈스터와의 멋진 시간들을 기대하겠습니다. 대표이사 임성래. 다음 최종환 스텝님, 임성래.
고맙습니다.
김일남 스텝님,
고맙습니다.
임명장 내용 같고요. 대표이사 임성래.
고맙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김태문 스텝님, 임명장 내용 같고요. 대표이사 임성래.
잘 부탁드립니다.
임동석 스텝님, <clears throat>
어서오세요.
내용은 같고요. 대표이사 임성래.
예. 고맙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김병현 스텝님, 임명장 내용은 같고요. 대표이사 김성래.
고맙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내용은 다 읽었고요.
네네.
늦게 오신 덕분에 <laughs> 내용은 숙지하세요.
네네네. 네네.
대표이사 사장 김성래.
아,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잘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홍보하겠습니다.
네,
눈스터 화이팅!
예, 어떻게 고맙습니다. 렌즈를 잘 만든다는 어떤 욕심에 시작한 것이 눈스타 선글라스가 시작이 됐어요. 하지만 제 힘이 부족하고 여러분들 같은 좋은 분들을 만나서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열심히 만들 테니 많이 홍보해 주시고 많은 고객분들이 정말 눈에 대해서 건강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모두 봐주세요. 하나, 자, 서영아. 눈스터 화이팅!
화이팅!